안녕하세요, 배도환입니다. 오늘은 사회적 경제기업으로 오케이좋아 연예인 봉사단과 자매결연을 맺은 착한 가게로 지정된 충무 보쌈 족발을 찾아왔습니다. 과연 얼마나 착한 가게인지 한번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따라 들어오시죠. 족발이 아주 탱글탱글하군요.
김에 싸, 김에 싸서 먹는 거야.
아, 자, 이걸 어떻게 먹는다고?
네.
어.
누군지 싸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한 번만.
왜 대표님은 따르세요?
음?
아니 이게 진짜로 맛이 맛이 다른 데하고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니, 국장님께서 직접. 오. 야.
이게 간이.
아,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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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야, 사장님이 직접 먹여주니까 더 맛있다!
와, 정말 맛있네요.
음,
콩알비빔밥 더 드려요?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거 먹으면 되는 거.
자, 착한 연예인 봉사단과 착한 기업 이 콜라보 끝내줍니다.
텔레필 박진주입니다. 아, 오늘 충무보쌈에 왔는데 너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소일섭입니다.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있는 맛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재진입니다. 충무 굴 보쌈 족발 너무너무 맛있어요. 우리 오케이좋아 봉사단과 함께 앞으로 행복한 가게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봉사단의 이명호입니다. 네, 오늘은 봉사 맛집, 천사 맛집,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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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맛 찾아서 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봉사들.
금호석입니다. 어, 충무 보쌈 족발. 네, 마음이 따뜻한 가게인 만큼 음식 맛도 정말 맛있습니다. 많이들 찾아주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케이좋아 연예인 봉사단 이사장 배우 이영영입니다. 자, 저희 오케이좋아 연예인 봉사단에서 착한 가게를 찾고 있습니다. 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좋은 가게, 착한 가게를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추천해 주십시오. 하이야, 화이팅!